도서 인연 그리고 게임이론 리뷰인데요. 저자는 김용강님입니다. 이 책에 관심 갖던 이유는 제가 흥미있던 주제라서였어요. 게임의 법칙, 인연, 게임이론 이런 내용들이 저를 사로잡았는데요. 이분법적 사고를 바탕으로 쓰여진 책이라 더 관심이 갔던 것 같아요. 첫 페이지엔 저자분의 소개가 담겨 있습니다. 저자 김용감님은 현세대를 살아가는 빈부, 우열, 좌우 등 다름에 대한 주제를 통해 독자들에게 메시지를 전하고자 했는데요. 인생을 살다 보면 정말 다양한 문제에 부딪히는데 그럴 때 삶을 이해할 때 어떤 방식으로 접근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깊게 생각해보게 된 책이었습니다. 현재의 삶은 인과관계로 이루어지며 상호 인과율에 의해 이루어진다고 볼 수 있는데요. 인연을 시작으로 차례차례 책의 내용은 전개됩니다. 인연의 깨달음, 붓다의 깨달음, 과학과 연기법 속으로 책의 내용은 이어지는데요. 이 책의 순서는 내가 조금 더 깊게 이해할 수 있게 차례차례 설명을 해주어서 아주 흥미로웠습니다. 붓다의 깨달음에서는 초기 불교, 연기법이 주로 다루는데요. 초기 불교와 연기법에 관심 있는 분들은 꼭 보셔도 참 좋을 것 같아요. 책의 문구에서 현재를 살아가는 사람들은 대부분 자신을 철학을 알지도 못하고 관심도 없다고 생각한다라는 문구가 나오는데요. 이 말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. 왜냐하면 저도 철학에 대해서 깊게 생각해보지 않았고 관심을 꼭 가져야 하나 생각을 했는데 이 책을 읽고 나서 아, 내가 철학에 대해서 잘 생각하지 않았구나 라고 깨닫게 되었어요. 책을 넘기다 보면 독립적으로 존재, 선형 인과율, 계층적 사고처럼 이 책의 주요 키워드가 될 내용들이 등장하는데요. 관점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책이라 더 의미 있었습니다. 책은 붓다의 깨달음, 한국 불교에 대해서도 질문을 하며 연기법을 이해하기 위해 양자론에 대한 이해도 필요하다고 말하고 있는데요. 결론적으로 이 책은 많은 깨달음과 성찰을 하게 되는 책으로 삶에 대해 깊이 성찰하고 싶으신 분들, 불교적 사유에 관심 있는 분들, 양자론과 인간관계에 대해 더 탐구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책이에요. 이 책은 정말 심오하면서 이해도가 깊은 책이어서 읽는 내내 시간 가는 줄 모르실 거예요. 그럼 지금까지 책 리뷰였습니다.